오케이. 자, 안녕하세요.
자,
새로운 편. 지난주 봤죠? 팔꿈치.
안녕하세요. 지난주 보셨나요? 팔꿈치? 이걸 따라해 보신 분들은 100% 드로우가 났고 또 필드를 잘 하셨을 거예요. 아마도. 만약 안 보셨으면 그거부터 보고 오시는 게 맞을 거예요.
빨리 지금 당장.
<laughs> 지금 당장!
여기.
자, 오늘 레슨할 거는 제가 냅다 치는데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오늘 그런 분들을 제가 조금 쉽게 비거리가 좀 쉽게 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예요, 누구?
장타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하는데 게스트를 <laughs> 모셨어요. 오늘 저희 회사의 본부장님인 김대진 본부장님 제가 포인트 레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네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사실 고민이 아니었는데 <laughs> 솔비프로님 치는 거 보니까 고민이 됐어요. 내가 그래도 남잔데 솔비프로님보다는 아무리 프로여도 내가 더 많이 쳐야 되지 않나 싶어서 그냥 딱 그 정도.
그럼 한번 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샷.
오!
오, 잘 치네.
오, 잘 친다.
자, 하나 더.
오. <laughs>
편집되는 거야, 이거.
잘 쳐보세요.
잘 쳐, 이렇게.
자, 다시. 오, good shot.
이게 평균 잘 맞았을 때.
스피드는 좋아요.
어.
네, 스피드는 좋은데 지금 보시면 사실 여기 서보시겠어요? 자, 장타를, 아니, 저리로 가요, 여기. <laughs> 아니, 여기. 스피드는 너무 좋아요. 네. 근데 하체를 써본 적 한 번도 없으시죠? 얘가 그냥 얘 팔로만 이렇게만 치는 거예요.
오.
네. 근데 이거는 팔로만 쳐도 사실은 200m는 가거든요.
어.
이걸 써야 돼, 이제 이거를. 그러면은 이 반동이 탕 쳐서 헤드로 쾅 쳐져요. 자, 앉았다가 up! 이런 식으로.
와.
네. 백스윙 했을 때 이 고관절이 펴지면 안 돼요.
아.
고관절을 낑기도록 하셔야 돼요.
아.
네. 말 그대로 다운에서 up 하는 순간 공이 폭발적으로 터져요.
오.
네. 이걸 하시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공을 칠 수 있어요. 그냥 down, up. 하체에서 힘이 나와야 되는데 얘를 펴버리는 순간 그냥 힘을 이미 잃은 거야.
아.
자, 공은 떠야지 거리가 많이 나잖아요. 오! 서니까 공도 낮아지고 스피드도 죽어버리는 거야.
자, 백스윙 해보시겠어요? 그냥 쭉 앉아보셔도 돼요. 마음껏. 그럼 자, 오른쪽 더 가셔도 돼요. 더 앉아, 앉아. 자, 오른쪽 쏠리는 느낌 나시죠?
네.
자, 그냥 공 쪽으로 확 펴보세요. Up. 네, 그냥 공 쪽으로 피시면 돼요. 끝. 왜냐면 팔을 공 쪽으로 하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체중이 왼쪽으로 가요. 이 앉는 순간 체중을 사실은 공 칠 때 회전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는 회전을 미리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피기만 하면 돼요.
아,
회전을 미리 시작한 거라서 뭐 회전할 것도 없어. 그냥 피면 돼요. 그냥. 네.
아,
그냥 공 쪽으로 다 펴버리세요. 온몸을. 맞아. 심플하게 down, up, 끝.
이렇게, 오.
거기서 끝나시면 돼요. Up.
아, 이렇게.
네, 거기서 멈추셔도 돼요. 하나, 더 앉으셔도 돼요. 그렇죠. 오른쪽 이동했잖아요. 그냥 공 쪽으로 다 펴볼까요? 알아서 왼쪽으로 갑니다. 네, 오른쪽 엉덩이에 앉는 느낌이에요. 미셔도 돼요. 앉았다가 up, 끝. 오, 그렇지.
오, 오,
헤드가 확 따라오게. Down, up. 그렇지.
오, 뭔가 세졌어. 야, 뭔가 세졌어.
네. 자, 앉아, up, 끝. 오, 잘하셨어요. Good. 그렇지.
뭔가 좀 세졌어.
오.
잘하셨어요.
더 앉아, 더 앉아.
더 앉아도 돼요.
더 앉아, 더 앉아.
네, 장난처럼 막 down, up.
아, 이런 식으로.
오, 그렇게 하셔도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낑겨, up. 잘하셨어요. 괜찮아, 괜찮아.
좋대, 좋대.
불안해하지 말고.
좋대, 좋대, 좋대.
스톱. 오케이. 자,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죠?
네.
그건 안 간 거예요. 네, 왼쪽으로 가야지 up이 된 거예요.
아, 아예 이렇게 여기 아예 안 남게.
네. 네, 그 선수도 앞으로 쏠려서 막 걸어가잖아요. 그게 그거야. 체중을 다 쏟았기 때문에. 근데 지금은 회전으로만 간 거야. 여유있게 하나, 둘, 스톱. 오케이. 지금 보시면 왼발 쓴다고 계속 연습만 하셔도 괜찮아요. 안 나가죠. <laughs> 오,
안 나가졌네.
치면서 바로 나가버렸다.
치면서 걸어가.
우리가 오른발을 박차고 가니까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네. 이거를 잘 쓰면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네. 이렇게 가면은 성공이고, 예전에 유행이었잖아요, 이거.
아.
근데 이게 어려워서 지금 체중이 오른발 남아있으니까 왼발에만 서도 자신의 몸이 알아서 체중이 가요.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 조금씩 이거 하면 되는데 나중에 나 되나 해보세요. 그냥 앉았다가 그럼 알아서 가요. 이렇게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오케이.
몇시야, 몇시야?
<laughs> 와!
와, 나 이거 한 번도 된 적 없어, 나 이거.
와, 진짜? 오, 잘했어, 잘했어.